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어제 경우는 부채 협상에 대한 소식 외에는 특별한 이슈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 그리고 다우지수는 모두 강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심지어 에스앤피 오백에서는 이렇게 diamond reversal 패턴을 무시하고 이렇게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나스닥의 큐큐큐 또한 이렇게 rising wedge 패턴을 뚫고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이러한 상승들이 종종 일어나는 throwover일지 아니면 그대로 추세를 유지해주면서 정말 상승장으로 이어질지는 모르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께서는 스스로 어떠한 이유에서 어제 주가가 올랐는지 근거와 함께 답을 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제가 영상을 만들면은 정작 영상 내용은 안 보고 썸네일만 보고 지적만 하시는데, 지적하는 내용의 백 퍼센트가 내용에 대한 지적이라기보다는 거의 하루하루 변하는 주가의 결과를 가지고 지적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지적이 제일 쉽기 때문입니다. 저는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오래 갈 것이라고 예전부터 이러한 백 데이터와 함께 누누이 주장을 해왔고, 실제로 인플레이션은 오래 가고 있는데 주식처럼 정보에 있어서 비대칭적인 시장이 없는 환경에서 주가의 움직임의 기준을 두고 운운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정말 주식이 오래 갈 것이라고 믿는다면은 조심한다는 데이터를 제가 제시하듯이 반대로 조심하지 말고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뒷받침될 수 있는 근거를 말하면 됩니다. 그런데 그런 걸 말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못 봤습니다. 오늘은 특히나 제가 왜 엔비디아에 대해서는 조심해야 하며 개인적으로 새롭게 포지션을 잡거나 수량을 늘린다고 했을 때 따라오는 리스크가 어떠한 이유에서 크다고 보는지를 공유드릴까 합니다. 분석하기 앞서 저는 시장을 매일 감시하면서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 사실 많은 분들이 제 데이터의 절반도 이해를 못하고 썸네일만 보고 판단하시는 것 같습니다. 본업이 있고 육아를 하면서 백 데이터 등을 통해서 매일 시장의 현황을 파악하고 매일 자기 전에 영상을 올리는데 대부분 이해는 못하시고 매일 움직이는 주가의 흐름만으로 옳고 그름을 판단하시는데 제가 굳이 영상을 매일 올릴 이유를 못 찾고 있습니다. 그냥 저를 응원해주시는 멤버십 분들 대상으로 텔레그램에서만 데일리 업데이트 분석을 올려드려도 충분할 것 같으며 제 건강에도 훨씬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선 엔비디아를 대상으로 잡혀있는 옵션 현황을 분석드리겠습니다. 이 그림은 엔비디아를 대상으로 풋옵션을 걸어놓은 세력들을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이렇게 옵션이 연계된 종류의 분석은 상당히 많은 관찰을 요구하기 때문에 분석을 오랜 기간에 걸쳐서 했다거나 혹은 옵션에 대한 지식이 없다면은 웬만해선 볼 줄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분석은 제가 멤버십 분들께만 사전적으로 공유드리는 분석으로 이러한 트레이드에 대한 결과는 나중에 시간이 지나봐야 알겠지만 우선 쇼피파이는 분석드린 날짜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이 낮기 때문에 성공을 거두었다고 볼 수 있고요. 엔비디아 또한 지켜볼 것이며 장이 좋을 때나 안 좋을 때나 꾸준히 멤버십 분들 대상으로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해 나갈 계획입니다.
가장 먼저 여기를 보시면은 오월 구일로 날짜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으로부터 약 구 일 전인 오월 구일을 시작으로 해서 엔비디아를 대상으로 옵션 세력들이 이백팔십 달러에 풋옵션을 이만큼이나 열었습니다. 약 육천구백 개의 contract가 여기 이백팔십 달러라는 기준 주가로 풋옵션의 포지션이 열렸고, 한 개 contract당 이십육 점 오공 달러에서 이십육 점 육공 달러의 ask price를 지불하였으므로 이렇게 많은 풋옵션 세력들이 수익을 보려면은 여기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오일이라는 만기일 이내에 엔비디아의 주가가 이백오십삼 점 오공 달러까지는 떨어져 줘야 그들이 수익을 낼 수 있게 됩니다. 옵션 트레이더들은 이렇게 육천구백여 개의 contract를 열기 위해서 약 십팔 밀리언 달러의 프리미엄을 지불했는데, 이러한 프리미엄이 그냥 휴지 조각이 되지 않으려면은 옵션 트레이더 입장에서는 구월 십오일 안에 엔비디아 주가가 아무리 못해도 최소 이백오십삼 점 오공 달러까지 내려가야 하며, 쉽게 말해서 풋옵션 세력들은 그렇게 될 것이라고 보고 베팅을 한 것입니다. 만기일이 구월 십오일인데 자꾸 저에게 오월 십일일 날 오르면 뭐라 하고 오월 십이일 날 오르면 웃으면서 뭐라고 하시는데 한 분 한 분 설명드리기가 정말 힘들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남깁니다. 그럼 이러한 대목에서 어떠한 이유에서 이렇게 많은 옵션 세력들이 십팔 밀리언 달러라는 프리미엄을 걸면서까지 엔비디아의 하락에 베팅을 했는지를 봐야 합니다. 가장 먼저 엔비디아의 valuation입니다. 먼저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러한 서비스는 멤버십 분들이 요청해주시는 개별 종목들을 상으로 제가 이 기업이 저평가인지 고평가인지를 하나하나 분석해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지금 팔십일 점 구삼의 피이 multiple을 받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엔비디아의 시가총액이 순이익 대비해서 팔십일 점 구삼 배의 거래가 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만약 여러분들이 엔비디아를 삼백일 점 칠팔 달러에 한 주를 매수하신다면은 그것은 엔비디아라는 기업이 내고 있는 순이익 대비해서 팔십일 배라는 돈을 주고 엔비디아를 사는 것과 똑같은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런 중요한 것은 팔십일 배라는 multiple이 객관적으로 비싼 배수인지 아닌지를 판단해 봐야 한다고 봅니다. 판단하는 방법 중 하나는 엔비디아의 성장률인데요. 이것은 피터 린치가 잡은 기준으로 성장주에 있어서 적합한 피이 multiple은 미래 성장률과 동일하다고 말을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엔비디아의 피이 multiple 팔십일 점 구삼 배가 적정한 배수로서 인정을 받으려면은 이천이십육 년까지의 연평균 순이익 성장률이 팔십 퍼센트는 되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엔비디아의 경우는 연평균 성장률이 이렇게 삼십 퍼센트를 갱신하고 있는데 연평균 성장률 삼십 퍼센트는 굉장히 강한 성장률입니다. 다만 피이 multiple이 팔십 배라는 평가를 시장으로부터 받고 있는 만큼 펀더멘탈 대비해서 주가가 많이 앞서 나가고 있는 것은 사실인 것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에이아이의 위력을 얕보고 있다고 말씀하신 분들도 계시는데 그 에이아이에서의 부분이 이미 여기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에 순이익 성장률이 이미 전부 다 포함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므로 에이아이에 대한 성장률까지 이미 전부 다 평균 잡아서 나온 것입니다.
Valuation 측면에서 보았으니 이제는 주가와 실적의 부분을 비교해서 보고자 합니다. 참고로 엔비디아는 오월 이십사일 날 실적이 발표될 예정으로 애널리스트들은 이번 실적에 있어서 이피에스는 지난해 대비해서 삼십이 점 칠 퍼센트 줄은 영 점 구일 달러를 예측하고 있고요. 매출액은 이십일 점 오 퍼센트가 줄어드는 육 점 오 billion 달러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주가와 earning per share의 방향을 보면요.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earning per share가 이렇게 상승함에 따라서 주가 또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만 earning per share가 이천이십이 년에 하향 조정됨에 따라서 주가 또한 이렇게 하락했고요. 그 이후에 이천이십삼 년 때는 아주 약간 개선이 있었습니다만 주가가 과하게 앞서 나갔다는 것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유튜버로서 할 수 있는 역할은 다른 분들이 쉽게 발견하지 못하는 부분을 분석을 통해서 알아내고 그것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엔비디아를 바라볼 때 매우 많은 풋 옵션 세력들이 엔비디아 대상으로 진입을 하였고요. Valuation은 높으며 실적과 큰 괴리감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옵션 세력들이 일 점 팔 million 달러라는 프리미엄을 지불하면서까지 풋을 걸었다는 것이 이해가 가며 저에게 있어서는 리스크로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지금 엔비디아의 주가가 올라가고 있지만 삼백십이 달러가 단기적인 저항선이고요. 새롭게 진입을 하거나 지금 이 대목에서 추매를 하는 데에는 리스크가 제법 있으니 조심해서 투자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제가 웬만해서는 개별 종목 관련된 분석을 잘 안 하는데 할 때마다 자꾸 힘들게 하신 분들이 워낙 많은지라 앞으로도 꾸준히 개별 종목에 대한 비중을 유튜브에서는 줄이고 가급적이면 텔레그램 멤버십 분들께만 제공을 드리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선 마이크론의 경우는 결국 육십사 달러라는 여기 마의 저항선을 뚫고 올라가 주었는데 꾸준히 저와 함께 계속 분할 매수를 하시면서 비중을 높이셨던 분들께는 마이크론은 다른 반도체와는 달리 여전히 저평가한 기업인지라 조바심 내지 않고 분할 매도를 하시든 보유를 하시든 편안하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꾸준히 분할 매수를 한 만큼 평단가는 작고 수량은 많을 것이기 때문에 기다림에 대한 보상이 충분히 되고 있으리라 봅니다. 결국 데이터 분석과 같이 인플레이션은 꾸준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유월 금리 인상률은 이렇게 삼십이 점 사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씨피아이가 발표되면서 금리 인하의 분위기로 많이 잡혔던 걸로 기억하는데 금리 동결이나 잘못하면은 금리 인상의 가능성까지 꽤나 크게 내비쳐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주식보다 항상 눈치가 한 발 빠른 채권 시장은 금리 전망을 여기 오월 십일 대비해서 이렇게 높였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채권은 이번에 유월 달에 금리 인상이 될 것이라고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흐름에 따라서 달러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계속 상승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거의 영 점 육육 퍼센트만큼 오르고 있는데 굉장히 빨리 오른 셈입니다. 그리고 달러가 오르면은 보신 바와 같이 에스앤피 오백은 항상 반대로 움직여줍니다. 보시면 달러가 이렇게 오를 때는 에스앤피 오백은 이렇게 하락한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반대로 달러가 이렇게 하락을 할 경우에는 에스앤피 오백은 상승을 합니다. 지금의 경우는 달러가 이렇게 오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에스앤피 오백도 단기적으로 함께 상승을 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결국 둘 중에 하나입니다. 달러가 빠른 시일 내에 떨어지면서 에스앤피 오백의 상승을 정당화시켜준다거나 혹은 에스앤피 오백이 조금 있다가 하락을 하면서 이러한 달러의 상승을 따라가느냐 둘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시장은 오르고 있지만 달러가 오르고 있고 팁 이티에프는 하락을 하고 있으며 인플레이션은 강한지라 유월 달에 금리 인하는커녕 금리 인상률은 삼십이 퍼센트까지 오른 상태입니다. 이러한 상태에서 상승력에 대한 근거가 있으시다면은 얼마든지 사셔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저의 경우는 주가 상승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백 데이터가 부족하기에 조심스러운 자세를 취하는 것이고요. 사실 이미 오랫동안 보유를 하고 있는 마이크론이라던가 저점에 매집한 테슬라, 그리고 그 외에 저평가 배당 기업들은 나름대로 또 잘해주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더더욱 현금을 모아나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다들 스스로에게 알맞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분석 강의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